안녕하세요. 다육스토리입니다. 오늘 또 제 채널에 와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네, 오늘은 다육이 사랑의 창모듬 세트를 또 소개를 해보겠습니다. 네, 지난번에 8세트를 올렸더니요. 왜 이렇게 조금 올리나 <laughs> 감질나게 올리냐고 <laughs> 어느 분이 그러셔가지고 오늘은 조금 더 많이 올립니다. 예, 총 17세트고요. 10만원짜리가 한 세트가 더 들어갑니다. 예, 여기 5만원짜리는 17세트니까요. 보시고 이쁜 아가들이 엄청 많이 또 들어있습니다. 몸깎은 다크 파멜라라는 금이 더 들어가 있어 가지고요. 하나 값에 아주 이렇게 한 포트에 한 바구니에 한 6개가 들어가 있네요. 한 바구니당 6개씩 예, 들어가 있고요. 하나 값에 다 드리는 겁니다. 네, 하나 파멜라가 다크 파멜라가 금이 들어 있어 가지고요. 하나 값이 인터넷 검색해 보시면 한 8만 원도 하고요. 막 10만 원도 하고 그렇습니다. 예. 근데 요 아이 다 하나씩 다 들어 있습니다. 다크 파멜라 하나씩 다 들어 있고요. 오늘 완전 득템입니다. 잘 보시고 이쁜 아가들 한번 찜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육이 사랑은 인천 남동구 수인로 3722번 길에 위치하고 있고요. 2만원 이상은 택배 가능하고 5만원 이상부터는 무료 택배로 보내드립니다. 네, 1번부터 소개해 보겠습니다. 이 아이는 킹 포세이스입니다. 여기 지금 포트는 12cm 포트에 들어있습니다. 예, 여기 이 아이는 킹 포세이스입니다. 킹 포세이스가 예, 층수가 촘촘하고요. 완전 따글따글 묵었습니다. 묵은둥이 킹 포세이스가 들어가 있고요. 요 아이는 베라가모라고 하는데요. 베라가모 얼굴 2두짜리입니다. 얼굴 2두짜리 베라가모가 물이 조금 덜 들었습니다. 요 아이가 예, 지금 요 아이들은 다 농사를 지었다고 합니다. 예, 농사 지어가지고 그래서 싸게 착하게 드린다고 하니까요. 예, 요 아이가 다크 파멜라 금입니다. 다크 파멜라 금. 예, 이렇게 금기가 들어 있습니다. 예, 검색해서 비교해 보시고 가격 비교해 보시고 구매하시면 됩니다. 너무 착하게 완전 요 하나 값에 예, 이게 다 드리는 겁니다. <laughs> 다크 파멜라가 하나 들어가 있고요. 수정철화가 하나 들어가 있습니다. 수정철화 몸값도 엄청 거한 거 검색해 보셔서 예, 비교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기는 까르띠에 철화입니다. 까르띠에 철화가 잘 없다고 합니다. 요 아이가 몸값이 거한 까르띠에인데요. 이 철화가 엮였습니다. 예, 요런 까르띠에 철화가 하나 더 들어가고요. 또 멀로 군생이 멀로 얼굴 2두짜리 멀로가 들어가 있습니다. 멀로 요즘에 멀로가 인기가 좋아 가지고요. 또 멀로를 하나씩 넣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이 한 삽목판이 6개가 들어가 있는데요. 택배비 포함해서 5만원에 해드립니다. 한 개당 만원꼴도 안 되는 가격에 이렇게 착하게 해드리니까요. 득템하시기 바랍니다. 2번 볼게요.
2번 아이도 까르띠에 철화가 하나 들어가 있습니다. 까르띠에 철화입니다. 예, 요 까르띠에 철화는 귀한 아이라고 합니다. 잘 안 나오는 아이인데요. 이렇게 철화가 들어가 있고, 네, 여기 수정 철화도 귀한 아이인데 하나 또 들어가 있습니다. 네, 다크 파멜라 들어가 있습니다. 다크 파멜라 금, 예, 하나 들어가 있고, 그 다음 아이 까르띠에 얼굴 쌩얼 두 개가 이렇게 달려있는 까르띠에가 하나 들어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한엽 마리아가 하나 들어가 있고요. 오, 한엽지고 너무 멋있죠. 요런 한엽 마리아 들어가 있고, 멀로가 하나 들어가 있습니다. 얼굴 2두짜리 멀로가 하나 들어가 있습니다. 너무 이쁘죠. 백분 뽀사시 발라가지고요. 이게 14cm 포트입니다. 네, 14cm 포트. 요 아이들은 다 12cm 포트. 네, 이렇게 돼 있는 아이들. 네, 6개 한 세트입니다. 멀로는 이렇게 사이즈, 요 정도 사이즈면요, 한 15,000원 이상은 합니다. 예, 검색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laughs> 예, 이렇게 해서 2번이고요. 네, 3번 볼게요. 3번 아이는 이렇게 수정철화가 하나 들어가 있습니다. 수정철화. 네, 수정철화 들어가고 까르띠에 철화 하나 들어갑니다. 까르띠에 철화. 너무 귀한 아이라고 합니다. 예, 또 여기 제이드 스타가 하나 들어가 있습니다. 제이드 스타, 한엽 제이드 스타입니다. 몸값 거한. 예, 엄청 몸값이 거한 제이드 스타가 요즘에 너무 착해져 가지고요. 예, 그래도 요런 아이 정도면 한 15,000원 이 정도 나옵니다. 예, 또 여기 다크 파멜라 금이 또 들어가 있습니다. 다크 파멜라 금 이렇게 이쁘게 금기가 보이죠. 예, 이런 아이가 하나 들어가고요. 예, 12cm 포트입니다. 또 여기 멀로, 예, 군생이 하나, 멀로 군생이 2두짜리 멀로 군생이 아주 따글따글 묵어가지고요. 완전 돌덩이처럼 단단하게 아주 다 잘 달궈가 져가고 있는 아이가 하나 들어가고요. 예, 여기 킹포세이스, 예, 킹포세이스가 얼굴 2두짜리 하나가 더 들어갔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6개가 한 세트고요. 너무 괜찮죠? 예, 너무 착한 가격입니다. 예, 요렇게 착한 가격, 예, 구매 안 하신 분은 진짜, <laughs> 예, 찜 안 하시면 완전 손해입니다. <laughs> 네, 4번 볼게요. 네, 4번도 수정철화가 한 개 들어가 있습니다. 수정철화. 요렇게 빨갛게 물이 드는 아이랍니다. 이 수정철화는. 예, 요렇게 멋진 수정철화. 옛날에 몸값 엄청 구했는데요. 지금은 많이 착해졌죠. 예, 수정철화 하나 들어가고, 네, 다크 파멜라 금이 하나 들어가고, 예, 다크 파멜라 금 하나 들어가고, 금도 이쁘게 잘 보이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금기가 다 보이죠. 예, 그 다음 아이는 이렇게 제이드 스타 들어가고요. 이렇게 한엽진 제이드 스타가 하나 들어가고, 그 다음 까르띠에 철화가 하나 들어가는데요. 요 쌩얼이 딱 이렇게 있네요. 우와, 쌩얼이 두 개가 포인트로 있습니다. 예, 이 뒷부분에 철화가 있고, 이렇게 다크 까르띠에 철화가 있고요. 그 다음 아이는 네, 이 아이는 한염 연꽃 마리아가 하나 들어가 있습니다. 한염 연꽃 마리아 너무 멋있어요. 와, 너무 멋지죠? 예, 이렇게 15cm, 여기는 15cm 화분에 들어 있습니다. 네, 15cm 화분에, 예, 이런 아이가 하나 들어가고요. 네, 그 다음 아이는 한염 마리아가 들어가 있습니다. 한염 마리아. 예, 한염 마리아가 들어가 있습니다. 네, 얼굴이 이두네요. 한염 마리아 들어가고요. 이렇게 해서 이 아이도, 예, 총 6개 한 세트입니다. 예, 가격 너무 좋죠. 예, 하나당 만원꼴이 안 되는 가격입니다. 예, 5만원에 택배비 무료고요. 여기도 5번입니다. 5번 아이 너무 좋은 아이들이 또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예, 한염 마리아입니다. 예, 한염 마리아 하나 들어가고, 네, 다크 파멜라 금, 다크 파멜라 금 요 하나 들어가고요. 예, 12cm 포트입니다. 따글따글합니다. 따글따글. 예, 그 다음 아이 블랙 조커입니다. 블랙 조커. 예, 까만 라인이 멋있는 블랙 조커 하나 들어가고, 그 다음 이 아이는 까르띠에 철화입니다. 까르띠에 철화 하나 들어가고요. 12cm 풀분입니다. 그 다음 킹포세이스, 예, 약간 금기도 있어요. 킹포세이스가, 예, 이런 아이가 들어가고, 그 다음에 수정입니다. 수정. 예, 수정이 하나 들어가고, 이렇게 해서, 예, 이렇게 6개입니다. 너무 싸게, <laughs> 예, 이렇게 6개입니다. 5번이고요. 6번. 6번 아이는 한염 마리아입니다. 한염 마리아. 이렇게 한엽진 한염 마리아 하나 들어가고요. 다크 파멜라 금 하나 들어가고요. 예, 다크 파멜라 금 너무 이쁘죠. 로제트도 아주 동글동글 하면서 아주 자주빛이 너무 멋있게 이렇게 자주빛도 들어가 있고, 오, 여기 자구도 나오고 있네요. <laughs> 와, 이쁘다. 이 아이 너무 이쁜데요. 또 여기는 까르띠에, 예, 까르띠에 하나 있고, 까르띠에 철화입니다. 예, 쌩얼도 나오고 있고, 네, 까르띠에 철화 하나 있고, 블랙 조커입니다. 블랙 조커. 까만 라인이 멋있는 블랙 조커. 또 제이드 스타가 하나 들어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수정 철화 하나 있고요. 이렇게 해서 6개 한 세트입니다. 너무 괜찮죠? 그 다음 7번 볼게요. 7번은 수정입니다. 2두짜리. 얼굴 2두짜리 이렇게 수정이 하나 들어가고, 다크 파멜라 금이 하나 들어가고요. 이렇게 자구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 아이는 와, 자구. 예, 다크 파멜라 금. 이렇게 금기가 이쁘게 잘 보입니다. 예, 다크 파멜라 금이 들어가고, 수정 철화 하나 들어가고, 까르띠에 철화 하나 들어가고, 네, 여기 맑은 에보니 하나 들어갔습니다. 이쁘죠? 맑아가지고 너무 이쁜 것 같아요. 예, 여기는 이 아이는 15cm 풀분입니다. 네, 15cm 풀분에 들어있고요. 여기는 킹포세이스입니다. 킹포세이스. 요렇게 생긴 킹포세이스. 이렇게 해서 9번 볼게요.
9번은 까르띠에 철화가 하나 들어가고요. 거의 철화가 막 풀려가고 있는 이런 모습입니다. 예, 얼굴이 엄청 많죠. 그래서 군생될 것 같아요. 예, 그 다음 아이는 킹포세이스입니다. 얼굴이 3두, 예, 3두 군생으로 돼가고 있는 이런 킹포세이스가 하나 있고, 그 다음에 블랙 조커 하나 있고, 그 다음에 수정철화 하나 있고, 네, 여기 수정철화 하나 있고, 네, 그 다음 아이는 다크 파멜라 하나 있고, 네, 그 다음 아이는 이 아이는 한연 마리아입니다. 한연 마리아 이런 아이가 하나 있고, 네, 한연 마리아, 수정, 다크 파멜라, 까르띠에, 킹포세이스, 블랙 조커 9번입니다. 이렇게 해서 9번이고요. 네, 너무 좋죠. 오, 다크 파멜라가 너무 금이 잘 보입니다. 이 아이는. 오, 여기 뒤에도 금이 있고요. 안에도 금이 있고, 오, 사이즈도 좋아요. 오, 따글따글합니다. 완전 돌덩이처럼. 네, 이렇게 해서 9번이고요. 10번 보겠습니다. 네, 10번 아이는 수정철화고요. 이렇게 지퍼로 엮이고 있는 수정철화 하나 있고, 토파즈가 하나 있습니다. 토파즈. 네, 토파즈 하나 있고, 그 다음에 까르띠에 철화 하나 있고, 그 다음에 다크 파멜라가 이렇게 얼굴이 두 개입니다. 예, 이렇게 얼굴, 오, 밑에 자구도 하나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 예, 자구가 또 하나 나오고 있고, 이렇게 자구 나오고 있고, 이렇게 다크 파멜라가 있고요. 여기 베라가모가 하나 있습니다. 베라가모는 지금 판매를 2만원이 넘는 가격에 지금 판매하고 있는데요. 이런 베라가모 하나 있고, 제이드 스타가 또 하나 들어갔습니다. <gasps> 제이드 스타. 오, 이 아이도 몸값이 엄청 거한 한읍 제이드 스타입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6개 한 세트고요. 네, 11번. 네, 11번 다크 파멜라 하나 있습니다. 다크 파멜라. 이렇게 아주 잎장 로제트도 동글동글하고 이쁘죠. 자주빛도 멋있고, 네. 그 다음 아이는 킹포세이스가 하나 있고, 네. 그 다음에 블랙 조커라고 합니다. 블랙 조커. 그 다음 아이는 수정철화입니다. 수정철화 지퍼로 엮이고 있습니다. 그 다음 베라가모고요. 네, 베라가모 있습니다. 그 다음에 까르띠에 철화입니다. 생얼 이렇게 달려있는 까르띠에 철화. 이렇게 있고, 이렇게 해서 6개. 이렇게 6개 한 세트입니다. 네, 11번까지 소개했고요. 12번 보러 갈게요. 네, 여기는 12번입니다. 12번.
네, 이 아이 까르띠에가 또 하나 들어가 있고요. 까르띠에 철화입니다. 예, 여기 지금 생얼로 다 풀리고 있는 것 같아요. 이 아이는 예, 12cm 풀분이고요. 여기는 킹 포세이스입니다. 킹 포세이스. 아주 따글따글 돌덩이처럼 단단한 킹 포세이스가 하나 있고, 그 다음에 다크 파멜라라고 합니다. 다크 파멜라. 예, 이렇게 약간은 금기가 있어 보이고 이렇게 색깔이 자주빛이 너무 멋있죠. 여기 먼지가 지금 <laughs> 꼈습니다. 먼지가 좀 붙어 있는데요. 예, 다크 파멜라 하나 있고, 예, 수정철화 하나 있습니다. 지퍼로 엮이고 있는 수정철화 하나 있고, 그 다음에 블랙 조커입니다. 블랙 조커, 이렇게 블랙 조커가 하나 있고요. 오, 너무 이쁘죠. 예, 까만 아주 손톱이 이쁘고, 예, 이런 아이가 하나 있고, 그 다음에 매직아이입니다. 매직아이. 예, 이런 아이가 하나 있고, 예, 이렇게 해서 6개입니다. 너무 괜찮죠. 그 다음 아이는 13번이고요. 네, 13번 다크 파멜라입니다. 예, 이렇게 금기 있는 다크 파멜라 있고, 예, 매직아이가 하나 있고, 그 다음 아이는 수정철화가 하나 있고, 예, 수정철화 이렇게 지퍼로 엮여 있는 수정철화 하나 있고, 그 다음에 까르띠에가 하나 있고요. 까르띠에 철화. 예, 까르띠에 철화 있고, 그 다음에 도감 마리아라고 합니다. 이 아이가 도감 마리아인데 15cm, 예, 풀분에 들어 있습니다. 이렇게 좀 돌이 들어가 있네요. 예, 오, 돌이 큰 돌이 하나. 예, 여기 도감 마리아가 한 개 있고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15cm 풀분이고요. 또 여기는 이 아이는 블루 드래곤입니다. 손톱이, 예, 용발톱을 하고 있는 블루 드래곤이 한 개 들어갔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예, 블루 드래곤, 수정철화, 까르띠에 철화, 도감 마리아, 매직아이, 다크 파멜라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오, 너무 이쁘죠? 네, 13번이었고요. 14번 볼게요. 우와, 14번 아이 다 너무 좋은데요? 14번 아이. <laughs> 맑은 에보니 아주 따글따글 묵은 아주 통통한 이런 맑은 에보니 하나 들어가고요. 15cm 풀분입니다. 예, 다크 파멜라 하나 들어가고요. 예, 이런 다크 파멜라 금기 들어있는 이런 아이가 하나 들어가고, 여기는 수정 철화라고 합니다. 수정 철화 지퍼로 엮여 있는데 철화가 풀려가고 있는 모습인 것 같아요. 예, 이런 아이가 하나 있고, 그 다음 아이는 블랙 조커입니다. 아주 까만 짜장면 라인을 하고 있는 블랙 조커 하나 있고, 제이드 스타 하나 있고, 제이드 스타, 환엽 제이드 스타입니다. 예, 그 다음 아이 매직아이 하나 있습니다. 매직아이. 이렇게 해서 6개, 예, 6개가 한 세트입니다. 이렇게 너무 좋죠. 예, 너무, 예, 이런 아이 너무 좋은데요. 14번이었고요. 15번 볼게요. 네, 15번 아이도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네, 15번 아이 볼게요.
네, 15번 아이는 이렇게 6개입니다. 네, 6개인데 블랙 조커 하나 있습니다. 블랙 조커 하나 있고 킹 포세이스가 하나 있습니다. 오, 따글따글합니다. 요런 아이들은 완전 돌덩어리 같아요. 네, 여기 또 수정철화가 한 개 있고요. 잘 엮여가고 있는 수정철화. 네, 물들면 진짜 빨갛게 물든답니다. 저도 하나 있는데요. 너무너무 이뻐요. 네, 여기 다크 파멜라 금. 네, 다크 파멜라 금이 하나 있고, 또 여기는 매직아이가 하나 있습니다. 네, 까르띠에 철화가 한 개 있고, 이렇게 해서 6개. 네, 이렇게 6개입니다. 이렇게 6개고요. 15번이었고요. 16번 볼게요. 16번 아이는 매직 아이가 한 개 있습니다. 너무 멋있는 매직 아이, 따글따글 돌덩이 같은. 예, 여기 킹포세이스도 아주 돌덩이 같은, 예, 킹포세이스 하나 있고, 여기 블랙 조커 하나 있고요. 오, 라인이 까맣죠? 예. 그 다음에 수정철화인데요. 완전 지퍼입니다. 완전 지퍼로 엮여 있는데, 저도 요런 아이 데려다 길렀는데요. 지금은 엄청 컸습니다. 예, 엄청 이쁘게 크고 있는 아이입니다. 요 아이가 빨갛게 물들어 있는데요. 너무 이쁘답니다. 여기 다크 파멜라 하나 있고요. 예, 다크 파멜라 이렇게, 예, 금이 들어있나요? 이 아이는 금기가 자주빛은, 예, 똑같은 자주빛인데 금기가 잘 안 보이는 것 같습니다. 이 아이는 있나요? 지금 먼지가 껴가지고요. <laughs> 먼지가 껴가지고, 예, 이렇게 있습니다. 다크 파멜라 있고, 까르띠에가 엄청 또 생얼로 많이 풀렸네요. 우와, 완전 군생이 됐습니다. 우와, 다 풀렸어요. 얼굴이. 와, 너무 멋있죠? 예, 이렇게 해서 수정철화 너무 수형이 멋있습니다. <laughs> 지퍼로. 예, 이렇게 해서 16번이었고요. 17번 볼게요. 17번 아이 다크 파멜라 하나 들어가 있습니다. 파멜라 금. 그 다음 아이 수정철화. 수정철화 쌩얼이 하나 달려있고, 이렇게 지퍼로 엮여있고, 예, 이런 아이가 하나 있고, 여기는 뭉크가 하나 있습니다. 뭉크는 하나 이 정도 사이즈면 한 막 2만원씩 하더라고요. 예, 뭉크 하나 들어갔고요. 또 킹포세이스가 한 개 들어갔습니다. 킹포세이스. 네, 그 다음 아이는 까르띠에 쌩얼입니다. 까르띠에 쌩얼. 이 아이는 쌩얼로 이렇게 이쁘답니다. 동글동글 해가지고요. 꼭 국민이 군생같이 보이죠. 오, 라즈아가처럼 약간 닮은 것 같아요. 너무 멋있어요. 이 끝 까르띠에가 이렇게 동글동글한 모습도 있고요. 약간 길쭉한 모습도 있고, 이 종류가 조금 다르더라고요. 같은 까르띠에라도요. 예, 여기는 또 베라가모고요. 베라가모 이렇게 해서 6개 이렇게 한 세트입니다. 네, 17번까지를 소개를 했고요. 네, 18번부터는 10만원이라고 합니다. 한번 볼게요.
네, 요 아이들을 하나에 이거는 매니아님이 기르시던 아이들인데요. 요 아이들 한 삽목판에 6개가 들어가 있는데 거기에 또 요렇게 배션금을 하나 추가로 해서요 7개가 들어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7개가 들어가 있어서 예, 하나꼴 10만원을 원하시는데요. 예, 제 임의대로 <laughs> 예, 95,000원으로 깎았습니다. 예, 하나에 2만원도 안 되고요. 15,000원 꼴도 안 되는 가격입니다. 예, 택배비 더 들어가고 해서요. 15,000원 꼴도 안 되는 가격에 이렇게 예, 제 임의대로 95,000원으로 예, 측정을 했습니다. 예, 그래서 이렇게 3개가 있습니다. 3개 보시고 한번 마음에 드신 아가들 찜해 보시기 바랍니다. 예, 하나 꼴에 15,000원 꼴도 안 되는 가격입니다. 이 아이가 18번이고요. 요렇게 멋있는 진짜 한업이고요. 너무 멋있어요. <gasps> 이 아이가 블랙 야크라고 합니다. 너무 멋진 아이고요. 이거 보세요. 요렇게 생겼습니다. 예, 요 아이들은 다 매니아분이 기르신 아이들이고요. 요 사이즈는 지금 18cm 풀분에 들어 있습니다. 이렇게 한엽진 요런 블랙 야크가 하나 들어가 있고요. 또 여기는 에보니 철화인데요. 너무 이뻐요. 쌩얼도 이렇게 있고 이렇게 쌩얼이 이렇게 풀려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예, 15cm 풀분에 들어있는 이런 에보니 철화가 하나 들어가 있고요. 네, 요 아이는 그린 수완이 하나 들어가 있습니다. 그린 수완. 예, 이렇게 달달 묵었습니다. 엄청 달달 묵어가지고요. 따글따글합니다. 이런 아이가 하나 있고 여기는 멜즈가 하나 들어가 있습니다. 멜즈. 예, 이렇게 층수가 높은 멜즈가 하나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 아이는 여기는 야생 초이스입니다. 너무 색깔이 이뻐요. <gasps> 어쩜 이렇게 이쁠까요? <laughs> 야생 초이스 하나 들어가고요. 네, 여기 있는 아이는 또 그린 스완, 블랙 스완이라고 합니다. 블랙 스완. 예, 블랙 스완이 이렇게 엄청 사이즈가 좋은 이 사이즈도요. 지금 이게 한 15cm 풀분인 것 같습니다. 예, 엄청 큼직한 사이즈에 예, 이런 블랙 스완이 하나 들어가 있습니다. 한 18cm는 나올 것 같습니다. 사이즈 지금 자가 어디 갔죠? 예, 이 18cm 정도 되는 이런 블랙 스완이 하나 들어가 있고요. 네, 이렇게 해서 6개가 들어가 있는데 거기에 이 또 배션 금이 하나 들어가 있습니다. 배션 금입니다. 예, 이렇게 금기가 들어있는 배션금이 하나 추가로 들어가고요. 이렇게 해서 7개입니다. 7개. 예, 7개가 한 세트고요. 요 아이는 95,000원 해드립니다. 예, 95,000원 해드리고요. 그 다음 19번입니다. 19번 아이도 이렇게 멋있는 블랙 스완이 하나 들어가 있습니다.
예, 블랙 스완 이렇게 생겼는데요. 요 아이는 약간 손톱이 상처가 있는 것 같습니다. 예, 하엽으로 떨어지면 괜찮겠죠. 예, 이렇게 블랙 스완 하나 있고 여기 또 블랙 야크 하나 있습니다. 블랙 야크 입장이 한엽이 너무 멋있어요. 이게 지금 사이즈는 18cm 풀분입니다. 꽉 차 있죠. 요런 아이가 하나 있고 레드 타이거 마리아가 하나 있습니다. 레드 타이거 마리아 자구를 여기도 하나 달고 있고요. 여기도 하나 달고 있습니다. 예, 레드 타이거 마리아 18cm 풀분에 들어있고요. 네, 그린 스완이 하나 들어가 있습니다. 그린 스완 엄청 건강해 보이는 이런 아이가 하나 들어가고요. 또 여기는 먼디철화입니다. 먼디철화. 예, 먼디철화가 하나 들어가고요. 예, 요즘에 철화가 엄청 인기가 좋더라고요. 네, 그 다음 아이는 요 아이는 블랙 조커가 하나 들어가 있습니다. 블랙 조커. 까만 라인 멋있는, 예, 이런 블랙 조커. 예, 그리고 이렇게 패션 금. 예, 금이 들어가 있죠. 여긴 다 요 자구를 따서 이게 지금 이렇게 키웠다고 합니다. 예, 이렇게 해서 7개 한 세트입니다. 이렇게 7개 금까지, 패션 금까지 해서 한 세트고요. 오, 너무 괜찮죠. 95,000원입니다. 하나에 15,000원 꼴도 안 되는 가격입니다. 네, 여기 20번입니다. 20번 아이. 예, 20번 아이는 킹 포세이스, 이렇게 이쁜 킹 포세이스가 달달 묵어서요. 이런 색깔이 나온답니다. 예, 이런 아주 달달 묵은 킹 포세이스 한 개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블랙 조커가 한 개 들어갔습니다. 예, 이렇게 날카로운 손톱도 이쁘고, 예, 라인도 이쁘고 너무 멋있죠. 예, 15cm 풀분에 블랙 조커 하나 들어가고 야생 초이스가 하나 들어가 있습니다. 너무너무 라인이 멋있는 야생 초이스, 사이즈도 18cm 풀분입니다. 꽉 차 있는 이런 모습이고요. 예, 이런 야생 초이스 하나 들어가고 마리아 철화가 하나 들어갔습니다. 맑은 톤의 마리아 철화인데요. 엄청 멋있어요. 머리수가 엄청 이렇게 자구가 많이 달려 있어 가지고요. 예, 마리아 철화 하나 들어가고 그 다음에 블랙 야크 하나 들어가 있습니다. 블랙 야크. 예, 이렇게 오, 라인이 너무 멋있죠. 라인 끝이, 손톱 끝이. 예, 이렇게 한엽지고 멋있는 블랙 야크 이렇게 하나 들어가고요. 18cm 풀분입니다. 예, 블랙 그린 스완이 하나 들어갔습니다. 이 아이는 그린 스완입니다. 너무 멋있는, 예, 이렇게 층수도 높고요. 무겁습니다. 무거워가지고 아주 따글따글 요런 아이가 하나 들어가고요. 예, 이렇게 해서, 예, 패션금 하나 더 들어갔는데요. 패션금도 엄청 금도 이쁘게 잘 들어가 있는 이런 패션금이 하나 들어갔습니다. 예, 20번 아이 너무 좋습니다. 예, 끝까지 보신 분 <laughs> 찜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